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그마한 경차 뉴모닝 slx 스페셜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2009년에 등록된 10각자 모델이고요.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동글동글한 외형의 조그마한 경차입니다. 색상은 은색이라서 관리하기 편하십니다. 오늘 살짝 비가 내린 뒤에 촬영하는 관계로 약간의 물이 묻어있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차 깨끗하게 상품화 되었습니다. 일단 앞쪽 바퀴 트레드 상태 괜찮고요. 뒤쪽 바퀴도 쓸 만큼 남아 있습니다. slx 스페셜 모델답게 뒷대류등이 까맣네요. 트렁크 공간은 경차답게 아기자기합니다. 크지는 않아요. 조수석 방향도 깨끗하게 상품화 되었고요. 뒷좌석 시트도 깔끔합니다. 검정색 칼라에 노란색 레드 스티치 타입의 가죽 시트예요. 운전석 시트도 해진 거 없이 깨끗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동 한 단에 잘 걸리고요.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95,000km대네요. 연식 대비 적게 주행한 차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2009년 8월에 등록된 뉴모닝 slx 스페셜. 운전 연습이나 소소한 일상주행, 출퇴근용으로 활용하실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저렴한 가격대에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으로 여전히 현역인 차량 중 하나이며 300만원 이하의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경차입니다. slx 스페셜 등급의 차량으로서 블랙 베젤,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가 특징이며 알루미늄 휠이 플라워 디자인으로 당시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인기가 좋았던 차량 중 하나예요. 조그마한 사이즈의 아담한 경차로서 보통 세컨 카 개념으로 많이들 사용하십니다. 출퇴근용, 마실용, 사회초년생, 초보 운전자, 여성 오너들이 특히 선호하고요. 아이가 있는 가정에선 픽업용으로도 적당합니다. 색상도 무난한 은색 바디에 동글동글한 귀여운 느낌의 디자인의 경차입니다. 에어백은 운전석, 조수석 두 군데에 장착되어 있으며 자동차세는 1년에 10만원도 안되는 초저렴한 가격으로 보험료는 30, 40대 기준, 그리고 무사고 기준 대략 30에서 50만원 정도 되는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고속도로 톨게이트 비용, 공영주차장 50% 할인되고요. 경차사랑 카드 소지하게 된다면 유류비도 조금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금 적고 취득세 없고 여러모로 경제적인 차량 중 하나이죠. 이번 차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되고요. 블랙박스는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으며 하이패스 룸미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9만 킬로, 그리고 오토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USB aux 단자 이곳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4단 자동 미션, 옵션은 이게 전부랍니다. 저렴한 맛에 타는 차량이니까요. 이런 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정확한 차량 가격은요, 더보기 누르시고 카페 링크 타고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보험 이력은 2건 있으며 무사고 단순 교환 2건 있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를 공개해 드릴게요. 2009년 등록된 모닝, 주행거리 95,000km대. 여기 보시면 조수석 앞쪽 휀다, 그리고 라지에이터 서포트에 checking이 되어 있습니다. 2번 휀다, 5번 라지에이터 서포트 checking된 거 보이시죠? 언제나 명확하게 안내해드리는 천안중고차 연구소입니다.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메리츠 화재에서 30일 2000km 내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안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천안중고차 연구소 뉴모닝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